안녕하세요. 인천맥스카입니다. 오늘은 ka4 신형 카니발 4세대 카니발의 XM 동양전자 모니터 784 UHD 모델을 장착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앉아있는 위치는 3열 의자에 앉아서 동영상을 녹화 시작을 하겠습니다.
지난 나를 회상하면 그때도 이건 사랑이었다고 말할 수 있다면 그걸로 된 거죠. 이제는 알아요.
지금 3열에서 2열로 넘어오고 있고요. 지금 2열에 앉아서 보고 있는 화면 그대로 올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각도 조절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조 모니터 12.3인치 터치 가능한 보조 모니터고요. 2열 앞에 있는 보시면 터치. 네, 이렇게 동일한 영상이 뒤쪽으로 이렇게 보이고요. 틸트. 이렇게 3단계로 틸트 기능이 있습니다. 2열, 아니, 그 조수석 보조 모니터 터치 가능한 거고요. 여기 보시면 운전석에서도 이렇게 작동해 주실 수 있습니다. 뒤에 어린아이를 태우고 다니셔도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 막내가 지금 4살인데요. 조수석에 보조 모니터가 있어가지고 뒤에 카시트에 앉아 있어도 터치로 다 작동시켜서 넘겨줄 수가 있습니다. 모니터 소리는 블루투스로 메인 스피커로 연결이 되고요. 스피커는 보시면은 XM 박스 AV 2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차량 스피커 소리로 다 연결이 된 거고요. 네, 여기까지 인천 맥스카입니다. 감사합니다.